안녕하세요. 떼알지기입니다. 오늘은 떼알사랑 문제풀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공극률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토양의 입자 밀도를 2.66 g per 세제곱 센티미터, 그리고 용적 밀도를 1.33 g per 세제곱 센티미터 이라고 했을 때 이 토양의 공극률은 얼마인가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에서 알 수 있는 것은, 힌트로 알 수 있는 것은, 자, 토양의 입자 밀도와 용적 밀도를 알면은 공극률을 구할 수 있겠구나. 그것을 좀 이제 힌트로 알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입자 밀도와 용적 밀도는 무엇이 다를까요? 자, 용적 밀도는 이제 지난 시간에 했는데요. 이 코어 전체에서 이 고상, 건조한 이 고상의 무게를 이제 용적 밀도라고 했습니다. 그럼 입자 밀도는 뭘 뜻하냐면 바로 토양 고상, 고상 그 자체, 말하자면 이제 뭐 석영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점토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죠? 이런 것들이 다 섞여서 이제 전체 이제 토양 고상만의 밀도를 가집니다. 말하자면 토양 고상의 어떤 입자 밀도라는 것은 고상의 부피 VS분의 그 다음에 고상의 무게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용적 밀도는 지난번에 물론 여기 이제 나타나 있는데요. 용적 밀도는 지난번에 했듯이 전체 부피 분의 건조한 고상의 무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 두 가지하고 공극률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개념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공극률이라는 것은 전체 부피에 대한 공극의 부피의 비율입니다. 그래서 이 공극의 부피는 이제 토양 공기나 토양 수분이 차지하고 있는 이 두 가지의 부피를 합한 거죠. 그죠? 그게 바로 공극의 부피가 됩니다. 자, 공극의 부피 나누기 전체 토양의 부피 에다가 이제 곱하기 100을 하면 이제 퍼센트 단위의 공극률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공극의 부피라는 것은 또 어떻게 표현이 될 수가 있냐면요. 이 전체 토양의 부피 VT에서 바로 고상의 부피인 VS를 뺀 걸로 우리가 이렇게 VT-VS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게 이제 VT, VT는 이제 1이 되죠. 그죠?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결국 이제 중간 단계가 1 VT분의 VS가 됩니다. 자, 그러면 1-VT분의 VS는 용적 밀도와 입자 밀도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느냐? 자, 입자 밀도가 사실은 이제 요 VS는 부피기 때문에 분모로 내려가죠. 그죠? 그래서 분모로 내려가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 분자에 있는 것은 분모의 분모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말하자면 1 VS분의 MS분의 VT분의 VS, MS 이렇게 되죠. 그죠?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지는 모르겠지만 분모 분자에 MS를 곱하고 요거를 이제 역수를 취해서 분모 분자를 바꿔서 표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VT분의 VS는, VT분의 MS는 DP가 되고요. VS분의 MS는 DP, 즉 입자 밀도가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개념 속에서 요걸 유도하는 공식을 이제 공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이제 적용을 하면 되죠. 바로 자, 요것은 1 마이너스, 자, 입자 밀도가 2.66이고요. 그 다음에 용적 밀도가 1.33. 이제 보통은 이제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게 이렇게 나타내집니다. 딱 보면 여러분들이 요게 이제 2배니까 2분의 1, 즉 0.5라는 걸 할 수가 있죠. 자, 1에서 0.5를 빼면은 0.5가 되고요. 곱하기 100을 하면은 결국 이제 50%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공극률이 50%, 요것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밭토양에서 가장 이상적인 그런 퍼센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공극률이 50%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공극률이죠, 그죠? 공극률. 공극률이 50%이면 고상률은 얼마일까요? 고상률. 고상률은 100에서 빼면 되니까 또 50%.
그렇게 되죠. 그죠? 네. 오늘은 공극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쉽게 풀려면은 이제 공식을 외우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